자, 그렇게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펼쳐지는 귀여운 인형들의 향연. 자, 그런데 알고 보면 속사정이 있는 인형들이랍니다. 바로 이곳이 인형계의 중증 외상센터이기 때문인데요.
와.
엄청나죠?
네.
진료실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.
진료실 편말을 따라가 보니 인형과 함께 상담 중인 보호자가 있었습니다.
저희 아이가 지금 12살인데요. 걔가 태어나기 전에 이제 신랑이 아이를 위해서 인형을 준비했다 해서 짠 갖고 왔던 인형이에요. 그래서
아이가 탄생한 순간부터 함께한 애착 인형은 12년간 추억을 공유하며 남다른 의미를 갖게 됐다는데요. 자, 다행히 경상 환자랍니다. 찢어진 인형의 눈가를 섬세하게 봉합하면 수술 끝!
아, 그래요? 자기 치료 끝났습니다. 다 하시네요.
어머나.
딴 데는 안 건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만 해서 딴 데는 달라진 게 전혀 없고.
네. 어디, 아까 왼쪽이었나?
저도 모르겠어요, 제가.
네, 같은 실로 꿰매서 정말 감쪽 같더라고요.
어느 쪽이 터졌는지 모르겠네요,
네.
티도 안 나요.
이러니까.
왼쪽이었던 것 같아요. 강아지나 뭐 고양이처럼 저희랑 계속 함께 했으니까 뭐 아이가 이제 장가를 갈 때도 <laughs> 주면 되는 거니까 저희한테는 엄청 의미가 있는 인형인 거죠.
애착 인형을 가진 20, 30대 연령대에게 특히 인기가 많다고요.
애착인형 가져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20년 정도 된 애들이 많거든요. 그 정도 같이 세월을 같이 보냈기 때문에 생명은 없지만은 생명이 있는 것처럼 다루시더라고요.
자, 그렇다면 중증 외상 환자들도 치료가 가능할까요? 천이 찢어지고 솜이 빠져 홀쭉한 인형과 또 한쪽 눈을 잃은 심각한 곰인형까지 수술 전 원형과 흡사한 부품을 찾는 게 먼저입니다. 자, 그리고 부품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고무망치로 살살 두드리고요. 피부 이식을 위해 수많은 원단을 보유하는 건 기본. 수술 과정이 까다로워 치료비는 상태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. 자, 수술은 인형을 원상태로 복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요.
고객님이 자기가 그 예전 취향 냄새 때문에 예전 솜 그대로 넣어주세요 하면 예전 솜을 그대로 다시 넣어주고, 아니면 새 솜으로 그걸 갈고, 위생적으로 새 솜이 좀 더 안전하잖아요. 그래서 새 솜 갈아주고.
자, 그때 제 눈을 사로잡은 금손.
품질이나 이런 한 게 마치 재봉된 삼처럼 약간 깔끔하고 깨끗하게 성형이 되고 있어요.
네, 이 방법만 알면 누구나 집에서도 할 수 있다고요.
찢어진 스킨 두 개를 양쪽을 맞잡아가지고 끝부분 안으로 밀어넣고 양쪽에 한 터진 부위에 2, 3mm 안쪽으로 바늘을 꽂아요.
자, 과연 인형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
끝났습니다, 고객님.
야, 지금 입원했다가 퇴원하는 거예요?
애기 한번 보실래요? 예, 예, 그렇죠.
네네.
예.
세상에 세상에 아팠는데 <laughs> 지금 회춘했어요, 회춘.
와, 엄청 젊어졌죠?
20대로.
<laughs> 세월을 직격타로 맞은 인형들이 예쁜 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. 인형에도 생명이 있다고 여긴다는 원장님.
이게 그냥 수술해라가 아니고 얘를 갖다가 정말 내 애처럼 사람이 치료하는 것처럼 진정성을 가지고 대해야 된다. 왜? 고객들이 다 그걸 바라세요. 그리고 자기 애들은 정말 귀하게 생각하시거든요. 가족이고 뭐 목숨만 살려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정도 멘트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렇게 봤을 때 데리고 오지 않나 <laughs> 그렇게 생각합니다.